네. 자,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정식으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It's time to go, HeyGirls! 안녕하세요, 헤이걸스입니다.
네, 멤버 한 분 한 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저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저는 헤이걸스의 리더 잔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헤이걸스 막내 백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헤이걸스 꼬부기 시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헤이걸스 메인 보컬 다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헤이걸스 설희입니다.
와, 헤이걸스 분들 제가 지난번에 다른 곳에서 뵀을 때보다 무대가 굉장히 꽉 차고 풍성해지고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멤버분도 좀 늘어난 것 같고요.
네, 저희가 멤버 교체가 있어가지고 그 우리 백합이랑 설희가 이렇게 합류를 하면서 저희가 오 인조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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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 인조로 활동하실 때랑 오 인조로 활동하실 때랑 어때요? 뭐가 달라요?
어, 식비가 많이 나죠.
<laughs> 아, 그렇죠. 중요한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무대 자체도 굉장히 꽉 찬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네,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 새로 합류하신 분들은 어떠세요? 헤이걸스 멤버가 되셨는데 소감을 좀 포부랄지. 여기 지금 청년들의 에너지가 지금 충만한 곳이거든요. 네네. 헤이걸스 멤버가 된 포부 같은 거 좀 한마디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혹시 금지령 같은 거 내린 건 아니죠? 멘트 금지령 이런 거 아니죠? <laughs> 네. 아, 그럼 제가 넘어가 드리고요. 아니에요? 네네네.
공식적인 자리에서 처음 입을 떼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제가 그 기회를 드리는 영광이 있는 건가? 어머, 어머. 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그 마지막으로 들어온 만큼 실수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해서 잘 이렇게 언니들하고 할 수 있도록 네, 화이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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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와, 너무 너무 깜찍하고 귀여우시네.
감사합니다.
어, 꼬부기 캐릭터 좀 겹치겠는데요?
아, 그쵸.
네.
제가 좀 약간 위협을 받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정확히 캐치하고 계시네요.
어.
예리하시네요.
그리고 새로 오신 또 다른 멤버의 우리 얘기를 안 들어볼 수 없죠.
헤이걸스를 알릴 수 있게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헤이걸스도 또 한국 청소년연맹 친구들도 지금보다 더 많이 행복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다음 곡을 좀 청해볼게요. 어떤 곡인가요?
네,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마마무 선배님들의 넌 is 뭔들이라는 곡 준비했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볼게요.
헤이걸스 정말 이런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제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 저희 헤이걸스의 마지막 곡이에요. 네, 마지막 아쉽죠?
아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헤이걸스 많이 기억해 주시고 남은 시간도 즐겁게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 저희 헤이걸스의 YOO-HOO-HOO라는 곡인데요. 여러분들께 한 소절 알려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감히 알려드려볼까 합니다.
네, 여러분 같이 따라해 주실 거죠? 좋습니다. 기대 한껏 해볼게요. 네. <laughs> 저희 제목처럼 YOO-HOO-HOO라는 부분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쉽습니다. 네, 저희 멤버들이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둘, 셋!
심장이 찌릿해 YOO-HOO.
가슴이 두근두근해 yeah.
YOO-HOO.
여러분, 이 YOO-HOO라는 부분만 해주시면 돼요. 쉽죠? 여러분, 크게 한번 다 같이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심장이 찌릿해 yeah.
어,
어, 여러분들 슬픈 일 있으세요?
어, 여러분 상처받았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다시 한번 둘, 셋!
심장이 찌릿해 yeah.
가슴이 두근두근.
한 번 더.
예. 좋습니다. 네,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더욱더 어, 멋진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헤이걸스는 YOO-HOO 무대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YOO-HOO 신나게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